좀 잘 되는 운동은 어느 정도 내가 조금 템포를 빨리 가져가도 운동도 잘 되고 발달도 잘 된다 생각하는데, 잘 못하는 운동들은 이거보다는 템포를 조금 천천히 가져가려고 하고, 근데 그렇게 했을 때 발달이 잘 되는 것 같아서 상대적으로 잘 못하는 운동들은 천천히 하고, 그래서 그거는 이제 자기한테 맞는 거를 좀 찾아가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홍도검입니다. 음, 오늘은 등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등 운동을 하실 때 pullover라던가 이제 풀다운 계열 운동을 많이들 하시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고, 그런데 어, 너무 똑같은 형태의 그런 pullover나 풀다운보다는 턱걸이를 이용한 어, pullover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호호호.
턱걸이를 이용한 pullover요?
보통은 이제 턱걸이를 할 때 overgrip으로 운동을 하실 텐데, 그렇게 되면 풀다운이나 pullover의 느낌이 아닌 그냥 이제 로우의 느낌으로 가잖아요. 그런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뉴트럴 그립으로 잡고 덤벨을 pullover를 할 때 이렇게 끌고 오잖아요. 반대로 매달려서 끌고 올라가는 거죠. 음, 그런 형태로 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이제 앞등 발달이 조금 더 많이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거 하면서 저는 등이 좀 더 좋아진 것 같아가지고 처음에 하거나 아니면 마지막에 하고 있습니다.
케, 케이블로 보통 많이.
아, 풀다운이요?
네.
당겨 끌고 내려와서 접는 형태로 많이 운동을 하는데, 이렇게 되면 저는 개인적으로 앞등이 잘 안 된다 생각하거든요. 조금 더 이 풀다운보다는 앞등에 좀 더 포커스가 많이 맞춰지게 어, 운동이 된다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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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를 들어서 보디빌딩 포즈로 설명을 드리면 칠 번 포즈를 취할 때 이렇게 굴곡이 지면서 떨어지게끔 하려면 저는 이 운동을 많이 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하고 나서 좀 칠 번 포즈를 잡았을 때 조금 모양이 예전보다는 많이 이렇게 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많이 하는 편입니다. 어, 얘 같은 경우에는 상체를 지면까지 낮춰서 숙여 놓으신 상태로 pec deck fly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덤벨을 이용하게 되면 이 협응근들을 좀 많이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덤벨로 많이 하는 편이고요.
운동 아니에요?
타겟을 어떻게 놓고 하느냐에 따라 다른데, 그냥 등을 세팅해 놓고 이렇게 끄집어 올리면 이제 후, bent over 형태로 가지만, 아, 아치 만들어 놓으신 상태에서 당겨 넣게 되면 후면 삼각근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reverse pec deck machine 하는 것처럼 되거든요. 해보겠습니다. 하하.
Reverse pec deck 후면, 후면 어깨잖아요.
아, 그것도 맞긴 한데 팔을 아예 다 빼놓고 치면 후면이라 생각하고, 아예 승모 걸고 치면은 좀 더 등에 운동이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네. <laughs> 어, 데드리프트보다는 데드리프트 형태의 rack pull을 많이 하는 편인데, 저는 좀 힘을 많이 쓸 수 있는 운동을 초반에 하는 편이라 rack pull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운동을 빨리 하시는 편이잖아요.
네. 어, 네, 그렇죠.
그게 이제 천천히도 해보고 빨리도 해봤다가 이제 맞는 걸 찾아가신 거예요?
좀 잘 되는 운동은 어느 정도 내가 조금 템포를 빨리 가져가도 운동도 잘 되고 발달도 잘 된다 생각하는데, 좀 제가 상대적으로 잘 못하는 운동들은 이거보다는 템포를 조금 천천히 가져가려고 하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중량도 낮아지긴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했을 때 발달이 잘 되는 것 같아서 상대적으로 잘 못하는 운동들은 천천히 하고, 잘 되는 운동은 조금 템포를 빨리 가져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웨이트도 유산소 할 때처럼 어느 정도의 호흡이 가쁨이 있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어, 타이머 켜놓고 하시는 분들도 요새 계시고, 뭐 누구는 일 분을 쉬어라, 누구는 뭐 삼십 초를 쉬어라 이렇게 하는데, 그거는 이제 사람 이런 호흡 능력이라던가 어떤 중량을 어떻게 들었느냐에 따라 또 달라지는 거라 그건 자기가 맞춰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신경을 안 써도 잘 되는 운동들은 템포를 좀 빨리 하기도 하고 느리게 하기도 하면서 조금 더, 더 잘 되게끔 하는 거고, 잘 안 되는 운동들은 아무리 빨리 해도 그 발달이 잘 안 되더라고요. 제가 그 가슴 운동 할 때 엄청 빨리 했었거든요. 뭐 무게도 많이 들고 빨리 해도 발달이 잘 안 되길래 가슴 운동 할 때 엄청 천천히 해요. 상대적으로 지금 등 운동보다. 그러니까 예전보다는 가슴이 좀 더 발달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자기한테 맞는 거를 좀 찾아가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맞는 거를 찾는다는 게 어떤 기준이에요?
네.
자극이 잘 오는 그런 걸 찾는 거예요?
어, 자극이 잘 오면서 내가 똑같이 운동 프로그램을 구성을 해서 최소 한 달, 뭐 두 달 운동을 했을 때 그 발달되면 됐다고 느끼는 거는 자기가 제일 잘 느끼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찾아가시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내 몸이 발달됐는지 안 됐는지 잘 모르겠다 싶으면 이제 사진을 남겨 놓으셔도 되고. 데드리프트나 rack pull을 하실 때 허리 통증을 많이 느끼시잖아요. 무거운 무게를 다룰 때에는 내 몸을 잘 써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rack pull을 하실 때 어, 무거운 무게에 몸이 딸려 내려가면 자연스럽게 얘네가 버텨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무거운 무게를 뜰 때 무게중심이 앞으로 이동해서 일어날 때 이 힌지를 살려갖고 무게 뒤로 살짝 앉는다고 생각하시면서 같이 뜨고, 그 다음에 이 무거운 무게에 내 몸이 딸려 내려갈 때는 발바닥과 골반으로 버티면서 천천히 내려가셨다가, rack pull 같은 경우에는 닫고 올리는 운동이라 천천히 닿았으면 어, 햄스트링이랑 이제 하체를 잘 쓰기 위해서 무게축을 이동했다가 뒷발로 스프링이 있다 생각하고 차 내시면서 같이 뜨시는 거죠. 그러면 허리 통증이 조금 덜 하거든요. 호호. 그래서 그 이 운동을 너무 생각을 많이 하면서 하시려고 하는 것보다는 자세 같은 것들이 내 몸에 있게끔 체득시키게끔 하는 게 제일 좋고, 한 동작 할 때마다 생각하시면서 하면 그 운동이 좀 뒤죽박죽 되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맞는 그 자세들을 빠르게 체득시킨 다음에 운동으로 이게 녹여내면 운동도 잘 되고 발달도 잘 되실 겁니다. 어우, 무거워. 어, 얘 같은 경우에는 그 one arm cable row인데, 그러니까 덤벨로 하시는 분들 중에 좀 허리가 불편하시거나 몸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어, 벤치를 대고 앉아서 응용하셔도 되고, 초보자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고, 운동을 조금 하시는데 몸을 좀 잘 쓰시는 분들은 주저앉아서 다리가 내 일단 하중을 버텨주고 천천히 근육이 먼저 늘어나요. 늘어났을 때 어디가 늘어나냐고 느껴져야 되냐면 이 갈비뼈랑 가슴 이 등 이쪽에 붙어있는 근육이 늘어난다고 뜯긴다고 생각하면서 최대한 늘려주고 그대로 천천히 끌고 온다고 생각하시면서 당겨와 주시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운동하시면 등 발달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머신이 많이 없는 곳에서도 그 케이블 이용해서 많이 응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벤치를 한번 끌고 와보겠습니다. 아, long pull이랑 비슷한 개념이긴 한데 천천히 당겨 오시고 골반이 회전된 상태로 몸을 지지해주고 그대로 늘어났다가 당겨 오시는 방향으로 운동을 하시면 <clears throat> 운동이 잘 되실 거거든요.
이럴 거면 그냥 롱 프레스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아, 그렇긴 한데 물론 long pull에서 하는 것도 좋지만 내가 내 몸을 다 지지해 놓은 상태에서 할 수 있는, 이것도 약간 어떻게 보면 프리 웨이트 개념으로 운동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등 머신이 많이 없는 곳에서 운동을 하실 때는 많이 써봤던 머신들을 생각하면서 운동하시면 좋은데, 얘 같은 경우에는 궤적은 조금 다르지만 프론트 로우 형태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립은 언더 그립으로 쥐고 진행하는 방향 어, 손이랑 발이랑 앞으로 나가서 지지해주고, 나머지 일하지 않는 손은 내 몸을 지지할 수 있게끔 계속 밀어준 상태에서 언더 그립으로 올라갔다가 얘도 마찬가지로 갈비뼈랑 붙어있는 근육군들이 뜯겨 나간다고 생각하시면서 늘어나셨다가 당겨 찍어 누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거를 몸을 돌려서 당겨 내리시는 것보다는 그냥 최대한 뜯겨서 늘어났으면 당겨 누른다고 생각하시면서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팔꿈치가 갈비뼈 옆에 붙는다고 생각하시면서 당겨 오시면 좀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등 운동은 갈비뼈가 항상 저는 붙어 있는 상태에서 운동을 해야 등 운동이 잘 된다고 생각해서 최대한 갈비뼈가 뜨지 않고 최대한 붙여놓은 상태로 운동을 많이 하시면 자극도 잘 오고 발달도 잘 되실 겁니다. 살이 좀 많이 빠졌나요, 저? 이 주 전에 뵀었는데.
비슷한 거 같은데요? <laughs> 아, 지금 다이어트 들어가신 거예요?
저요? 어, 네, 한 달 정도.
아.
<laughs> 저는 그 lat pulldown을 할 때 몸이랑 각도를 다 수직으로 하는 편이고, long pull 같은 경우에는 undergrip을 이용해 가지고 같이 이제 비슷한 근육군을 타겟팅으로 해서 운동을 하는 편이고, 일반인 분들이 운동을 하시는 목적으로 가면 세부적으로 근육을 만드실 필요는 없으니까 몸이 좋아 보이는 운동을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살짝 뉘어서 하시는 것보다는 몸을 수직으로 세워놓고 얘네가 움직여지는 각으로 가게 되면 등이 좀 더 넓어 보이는 개 큰 근육들이 발달하거든요. 조금 내가 하고자 하는 목적에 맞게끔 운동을 하시면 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날개뼈가 두 개 만난다고 해서 등이 발달하는 것도 아니고 안 만난다고 해서 발달을 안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운동이 익숙해지셨으면 앞으로 나란히를 하셔가지고 날개뼈를 최대한 앞으로도 빼봤다가 팔이 구부러지지 않는 선에서 날개뼈를 두 개 만나보고 이런 형태의 운동을 많이 하셔가지고 날개뼈의 움직임이라던가 내 몸을 좀, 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형태가 되면 등 운동이 조금 수월해지실 거고, 그게 익숙해지면 다리를 잘 쓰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 등 운동이 굉장히 쉽고, 보통 등 운동이란 프리 웨이트를 안 하시는 이유가 허리가 아파서인데, 그게 이제 다리를 배제시켜 놓은 상태에서 무거운 무게를 등을, 등으로 하려고 하시다 보니까 아프신 경우들이 많아서 좀 내가 등 운동이 잘 되고 익숙해졌으면 다리를 쓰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 어, 등 발달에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롱 풀 할 때 뒷발이 많이들 뜨실 거거든요. 이 발가락으로 이렇게 버티셔가지고 허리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얘한테 이제 이렇게 딸려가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 세, 세팅을 하실 때 제일 처음에 저는 누우라고 하거든요. 발가락부터 발이 다 붙어 있는 상태에서 발이 버텨주고 천천히 포물선을 그린다고 생각하면서 천천히 딸려가요. 딸려간 상태에서 골반 기준으로 상체가 자연스럽게 앞으로 이동해지고 그대로 갈비뼈 옆에 있는 근육이 천천히 뜯겨나간다고 생각하면서 상체가 앞으로 가고 갈비뼈에만 집중을 해서 그 근육들이 뜯겨나가는 것 같아지면 천천히 당겨 오시라고 하거든요. 당겨 왔을 때 가슴 근육이 늘어나가지고 등 운동이 되는 형태로 운동을 많이 하시면 잘 된다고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형태로 하시면 되고, 발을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 다 이렇게들 하시거나 또 뒷발을 잘 안 붙이시거든요. 그래서 발을 밑에 놓는 것보다는 발을 뻗었을 때 이 머신 각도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엄지 밑에 있는 뼈 있잖아요. 엄지 밑에 있는 뼈부터 뒤꿈치가 다 붙어 있는 상태에서 저는 운동을 하시게끔 하는데, 그렇게 했을 때 몸 지지도 잘 되고, 발이 너무 밑에 있으면 다리 근육을 쓰는 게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뒷발이 다 뜨기 때문에 발이 튀어나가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뒷발과 이 엄지 발가락 밑에 있는 뼈로 버티시라고 하거든요. 저도 그렇게 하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laughs> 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ong pull은. 그 등 운동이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립을 최대한으로 넓게 잡아서 매달리셔갖고 그냥 이 날개뼈가 바깥쪽으로 지금 빠져 있잖아요. 그러면 안쪽으로 오는 느낌만 들게끔 움직이시는 연습을 먼저 하시는 거죠. 이런 형태의 운동을 먼저 한 다음에 다른 등 운동을 하시면 그 자극을 잘 받으실 수 있을 거고, 등 운동 중간쯤에 이제 chin-up을 할 때는 그냥 내 어깨 너비만큼의 그립을 잡고 그냥 이걸 등을 접는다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저는 누른다고 생각하면서 항상 등 운동을 하거든요. chin을 할 때 발을 열한 시, 두 시 방향으로 놓고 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엄지발가락 뼈 밑에 있는 뼈로 밟아 놓으시고, 어, 복부 갈비뼈 다 붙여놓고 팔꿈치를 자연스럽게 몸 안쪽으로 회전시켜 놓은 다음에 그냥 수직으로 올라가면서 누른다고 생각을 하면서 chin을 하거든요. 진행하는 손에 발을 같이 나가거든요. 이런 덤벨뿐만 아니라 다른 운동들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힙이랑 햄스트링이랑 자연스럽게 회전이 걸리면서 등 근육이 잘 늘어나기도 하고 어, 최대 이완, 최대 수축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진행하는 쪽 방향으로 운동을 하는 편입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중량도 좀 잘 들리는 것도 있고 근육이 잘 발달하는 것도 있어가지고 계속 그 형태로 고수해서 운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등 운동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버텼다가 누른다고 생각하면서 운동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 최대한 이 갈비뼈들이 열어놓고 운동하는 동작들도 있겠지만 어지간하면 다 몸에 붙어있는 상태에서 운동을 진행하려고 하고, 네, 그런 <laughs> 형태로 운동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Hate they even love you. Hate they kinda fell in love with you. In love with you, in love with you.